안녕하세요. 두들낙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call by value라는 애랑 call by reference라는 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call by value 그리고 call by reference, 자, 두 가지가 있는데 얘를 이제 값에 의한 참조, 아니 값에 의한 호출 이렇게 부르고 이거를 참조에 의한 호출이다 이렇게 한국말로 또 부를 수가 있는데 그것보다 영어로 부르는 게 훨씬 짧고 간편하죠, 그죠? 어쨌든 call-by-value, call-by-reference, 자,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간단한 예제를 한번 해봅시다. 어떤 예제냐면요. 두 개의 변수를 만들어요. 변수를 만든 다음에 입력을 한번 받아볼게요. And A, and B. 자, 이렇게 두 개의 정수형 변수를 만들어서 입력을 받은 다음에 이 두 변수에 들어있는 값을 서로 바꿔볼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A에 이가 들어있었고 B에 삼이 들어있었다고 치면은 반대로 이제는 A에 삼이 들어있게 하고 그 다음에 B에 이가 들어있게 해보자 라는 건데, 자, 제일 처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런 거겠죠. 그죠? 그러니까 A에다 B의 값을 집어넣고 B에다 A의 값을 집어넣으면 이게 두 개가 맞바뀔 것 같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십 초만 생각해보면은 제대로 작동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 자, A라는 변수가 있습니다. A라는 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B라는 변수가 있죠. 자, 여기에 이, 이랑 삼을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이랑 삼. 자, 요런 상황에서 A는 B라고 하게 되면은 A라는 변수에 B의 값을 집어넣게 되겠네요. 그러면 A에 B의 값을 집어넣으니까 A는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B에다가 A의 값을 집어넣으래요. 그러면 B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니까 둘 다 삼이 되는 이상한 경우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죠? 이러면 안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이런 방법 말고 어떤 방법이 있냐면 똑같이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 A에다가 B를 넣게 되면은 A의 원래 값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A의 원래 값이 없어지지 않게 새로운 다른 티엠피라는 temporary 약자를 따서 티엠피라는 이런 변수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원래 A의 값을 잠시 저장을 해놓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가 이제 여기로 저장이 돼 있으니까 B의 값을 A에다가 저장을 해도 이는 여기 살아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B에다가 티엠피의 값을 집어넣게 되면은 B에 원래 A의 값이 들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A에도 삼, B에는, A에는 삼, B에는 이가 들어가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를 코드로 한번 구현을 해보면 티엠피라는 새로운 변수를 만들고 여기다가 A의 원래 값을 저장을 하자. 그러면 이제 A의 원래 값은 티엠피에 백업이 돼 있으니까 B로 덮어 씌워도 상관이 없을 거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B에다가 티엠피를 집어넣게 되면은 A의 원래 값이 B에 들어가게 되겠구나 라는 거죠. 자, 여기 있는 요 세 줄짜리 코드가 실무에서 생각보다 되게 많이 쓰입니다. 세 줄짜리 코드 이거는 외우시면 제일 좋고 아마 한 다섯 번만 쓰면 외우게 될 거예요. 근데 어쨌든 외우시면 제일 좋고 못 외우시더라도 원리를 이해라도 하고 계시는 게 되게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두 개의 변수를 값을 서로 바꾸는 과정이 실무에서 꽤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알고 계시면 되게 유용하고요. 자, 그러면 요거를 그냥 printf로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 번만 확인만 해볼게요. 그래서 A는 퍼센트 D, B는 퍼센트 D 하고 A, B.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출력을 한번 시켜보죠. 어, 이랑 삼 한번 집어넣으면 이렇게 A에 삼이 들어가고 B에 이가 들어가는 거를 확인할 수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이 기능을 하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그죠? 그러면 일단 반환값은 없겠죠. 두 개의 그냥 변수를 바꾸는 거니까. 그러면 void라고 하고 반환값이 없으니까 void죠. 그 다음에 함수의 이름은 swap이라고 줍시다. 이게 이제 두 개의 변수를 바꾸는 바꿀 때 주로 swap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void swap 이렇게 한 다음에 매개 변수로 바꿀 두 개의 변수를 적어주면 되는데 여기다 int a, int b 이렇게 하면 문법적으로 오류는 없겠죠. 문법적으로. 왜냐하면 여기 있는 a는 여기 안에서만 쓰이고 여기 있는 a는 이 함수 안에서만 쓰이니까 두 개의 a가 충돌하는 경우는 발생하지 않겠지만 조금 더 가독성을 위해서 x랑 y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 다음에 요 역할을 하는 거를 그냥 여기다가 쏙 집어넣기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를 x, a를 x로 고치고 b를 y로 고치기만 하면 특별히 문제는 없겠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swap하고 a, b 이렇게 하게 되면은 a랑 b의 값이 바뀔 것 같죠. 그죠? 그래서 저희가 실행을 한번 시켜봅니다. 그래서 이랑 삼을 입력을 했더니 이번에는 안 바뀌었죠. 그래서 함수가 실행이 안 됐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분명히 우리는 swap 에이비라고 적어줬고 그러면 함수 안으로 들어가서 이 기능을 실행을 하고 뭔가 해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안 바뀌었죠. 그죠? 자, 이런 일이 왜 벌어졌냐면요. 함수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어떤 거냐면 지금 A, A라는 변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B라는 변수 있어요. 그 다음에 A에는 지금 이라는 값이 들어갔고 B에는 삼이라는 값이 들어갔다고 쳐봐요. 자, 그 다음에 swap 에이비라고 하게 되죠. 그러면 이 함수로 매개 변수가 넘어갈 때요. 매개 변수가 넘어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냐면 A의 값이 넘어가는 겁니다. A의 값이 넘어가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x랑 y란, x랑 y라는 변수가 있는 거죠. 이것도 한번 적어볼게요. x, y. 자, 그러면 A의 값이 넘어간다 그랬으니까 x에 이가 들어가고 y에 삼이 들어간다. 이거는 함수 할 때 많이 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x에 이가 들어가고 y에 삼이 들어간다. 이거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지금 x랑 y의 값을 바꿨죠. 그죠? x랑 y의 값을 바꾸면 이 두 개는 바뀝니다. 이 두 개는 삼하고 이로 바뀌어요. 그죠? 왜냐면 티엠피에다 이거 집어넣고 제대로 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실제로 여기 밑에다가 printf하고 엑스와이라고 적어보게 되면은 삼, 이로 바뀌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자, 요런 상황에서 함수가 종료되죠. 함수가 종료되면은 A랑 B의 값은 바뀝니까? 안 바뀌죠. 그죠? 왜냐면 A랑 B는 따로 있고 그 다음에 X랑 Y도 지금 따로 놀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바꿔야 될 거는 A, B인데 괜히 함수를 새로 만들어 가지고 X랑 Y라는 새로운 변수에다가 이랑 삼을 넣은 다음에 이 두 개만 바꾸고 실제로 우리가 바꿔야 될 변수는 안 바꾸는 이상한 헛수고만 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죠? 이렇게 지금 X랑 Y가 따로 놀고 A랑 B가 따로 논다. 근데 지금 값을 여기서 매개 변수를 넘겨줄 때 A의 값을 넘겨주고 B의 값을 넘겨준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call by value라고 부릅니다. call by value. 값만 딱 넘겨주고 끝난 거예요. 이 변수 자체를 넘겨주고 싶은데 그런 거는 지금 상황에서 불가능해 보이죠. 그래서 어떤 걸 쓸 수가 있냐면 포인터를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개 변수를 포인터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겁니다. 이거는 실제 주소값을 저장하는 변수였잖아요. 실제 주소값을 저장하는 상태에서 두 개의 주소에 있는 두 개의 값을 바꿔라 라고 하게 되면은 실제로 A랑 B의 값이 바뀔까요? 요거는 머리로 생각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는데, 자, 어쨌든 이게 포인터니까 여기도 A의 주소, B의 주소 이렇게 한번 넘겨줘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도 빨간 줄이 있죠. 요거를 갖다가 X의 값, 여기도 자, 이렇게 한번 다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진 거냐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림을 그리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A랑 B라는 변수가 있죠. 그 다음에 X랑 Y라는 포인터가 있습니다. 그죠? A랑 B에는 이가 들어있고 삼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의 주소가 예를 들어서 백 번지, 그 다음에 B의 주소는 좀 뚝 떨어진데 이백 번지에 있다고 쳐볼게요. 자, 그러면 A의 주소를 X라는 포인터에다가 넘겨줬으니까 X에는 백이 저장이 될 거고, 그 다음에 Y에는 B의 주소를 넘겨줬으니까 이백이 저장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런 상황에서 티엠피라는 변수를 만듭니다. 티엠피 티엠피에는 자, 별표 x라고 했으니까 별표 x는 지금 x가 가리키는 변수를 의미하죠. 그 변수가 a네요. 그죠? 그러면 티엠피에는 a의 값이 저장이 됩니다. a의 값은 이죠. 그러니까 티엠피에는 이가 저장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별표 x는 별표 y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x가 가리키는 변수, 즉 a, 그 다음에 y가 가리키는 변수는 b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a는 b라는 말과 똑같은 게 되겠죠. 그러면 실제로 실제로 a의 값 자체가 b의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별표 y는 티엠피, 별표 y가 뭡니까? 이백 번지에 있는 b잖아요. 그러니까 b는 이제 티엠피로 바뀌게 되는 거죠. 티엠피가 이였죠. 그러니까 실제 b의 값도 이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a랑 b의 값이 바뀌었네요. 이 상황에서 함수를 종료하든 뭐든 간에 이 a랑 b의 실제 값이 바뀌었으니까 함수가 종료돼도 얘네들은 그대로 삼, 이로 남아있는 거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번 시켜보면 이, 삼 입력을 하면은 다시 바뀐 거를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A의 주소값 그리고 B의 주소값을 전달함으로써 실제 그 A, A라는 변수 메모리상에서 A, A라는 영역 그리고 B라는 영역에 실제로 접근을 해서 우리가 A랑 B의 값을 이렇게 포인터를 이용해서 바꿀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한 요 상황을 갖다가 call by reference라고 부릅니다. 자, reference가 한국말로 참조죠. 자, 왜 참조냐면 이 매개 변수들이 A의 값 그리고 B의 값 얘들, 얘네들만 값만 가지고 논 게 아니고 실제 A를 갖다가 어떤 걸로 바꾸고 B를 갖다가 어떤 걸로 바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 변수를 갖다가 변수에 막 저장을 하고 변수를 막 바꾸고 이런 과정들을 갖다가 우리가 변수를 참조한다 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변수를 참조를 한 거죠. 그래서 이게 call by reference고 그 다음에 이 call by reference를 구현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개가 더 있어요. 자, 이거는 C언어에는 없고요. C 언어에는 없고 씨 플러스 플러스에만 있는 기능인데, 자, 어떤 거냐면 reference 변수라는 게 있어요. reference 변수라는 건 어떤 거냐면 이게 되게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그냥 들어만 보세요. 어차피 씨 플러스 플러스 배울 때 다시 할 거니까. 어떤 거냐면 그냥 아까처럼 call by value랑 형태가 되게 비슷해요. 얼마나 비슷하냐면 포인터를 아예 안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변수명 앞에다가 변수를 선언할 때 변수명 앞에다가 and를 붙여요. and를 이렇게 붙이게 되면은 이걸 그대로 실행을 해보면 그러면 이게 바뀐 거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reference 변수라는 거는 어떤 역할을 하는 애냐면 저희가 일반 포인터를 쓰는 거랑 똑같지만 이제 실제 뭐 별표나 and 그런 거 없이 그냥 단순하게 일반 변수를 사용하는 척 하면서 실제 값은 바꿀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아, 이거는 헷갈리시면 그냥 잊어버리셔도 돼요. C 언어 하실 거면 아예 이거는 쓰지도 못할 거고 나중에 C++ 배울 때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 거니까 그냥 call by reference를 이렇게 앞에다가 and를 붙여서 reference 변수를 만들어서 일반 변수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값은 바뀌구나 라는 것까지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렇게 call by value랑 call by reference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